아하.
하,
나이스.
킬하셨으면 오케이.
오,
에이?
이거 봐, 이거 봐. 와, 와, 뭐야 이거?
<laughs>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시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꼬깔콘을 사주실 수 있습니다. 나이스!
와.
2연승!
나이스.
저 연패 끊기는 순간 바로 끝입니다. <laughs> 예, 계속 연승해서 이어나가면 돼요.
아하, 네, 알겠습니다. 박아요. 탔어. 야, 야.
예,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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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킬, 나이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디로 갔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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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소리, 발소리.
내립니다.
죽여! 한 명 또 와요?
네, 한 명 더. 킬.
잡았어요.
나이스.
먹으세요. 맛있게 먹으세요. 앞에 사람. 야, 그냥 때렸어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예. 킬하는 소리가 들리.
에.
아! 쟤 잘 쏘는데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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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닦읍시다. 지붕, 지붕, 지붕. 맨 위에, 맨 위에, 맨 꼭대기, 맨 꼭대기.
다운!
나이스. 올라갔어요. 나이스. 먹으세요.
나이스. 맞습니다. 비트인가?
저 내려가서 잡고 싶은 욕망이.
저, 여기 내려갈 뻔했잖아요.
전 내려왔는데요?
오케이. 저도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다운! 나이스.
오케이. 회복, 회복, 회복.
명? 하나 다운!
어? 저쪽에서 안 보이거든요?
아하, 알겠습니다. 일단 한 명 다운. 둘 킬!
나이스. 마무리인가요?
네, 마무리. 둘 다 다운.
예, 지금은 자리 지키죠. 지금은 자리 지키죠. 저희 원 좋아요, 원 좋아요. 우리 안 해도 됨.
부동산 성공.
쟤네 둘이 맞붙었나?
싸우는데요, 쟤네 둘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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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친구 안절부절하죠?
일단 저
못 붙은 친구 안절부절하죠? 지금 푸시해야 되는데 우리가 공격하죠?
킬! 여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봤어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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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한 중턱에서.
응, 너 들어와야 돼. 너 견제하느라고 못 들어왔어.
쏴봐, 쏴봐, 쏴봐.
나무 떨궈서 기절. 멀리 있는 얘. 견제하던 얘만. 견제하던 얘만. 저 이거 푸시할게요. 위에서 계속 견제해주세요. 견제하다가 와주세요. 그냥 바로 가시는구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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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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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 혼자 아니에요, 제 지금?
뭔 느낌인지 알아요. 뭔 느낌. 예, 한 명 기절 시켰어요. 한 명 기절 시켰어요.
줄 끊었고 들어갔어요. 아, 댄스 타임. 댄스 타임. <laughs> 오케이, 어그로 제가 다 끌었네.
오케이! 찌찌! 3연승! 아, 좋습니다.
어그로 제가 다 끌었어요.
오케이, 4연승 갑시다. 4연승. 좋다, 좋다.
아, 4연승.
앞에 총소리요.
오른쪽? 왠지 저쪽 같지 않아요? 아, 이쪽이구나.
돌격!
아,
하! 빠!
나이스.
아, 킬하셨으면 오케이.
오, 이거 봐, 이거 봐!
엥?
와! 와, 뭐야, 이거!
<laughs> 뭐지? 아이, 철개 썼나?
이게 뭐지?
<laughs> 상대방 철개 썼어요? <laughs>
이게 그 테카인가?
튕겨져 나갔음.
뭐라? 왜 없지?
여기 안에 내려요! 빠야!
아, 저기,
아, 나쁜 놈!
아, 저, 아, 하이, 아, 헤이, 아, 헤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 못 쏴, 얘 못 쏴, 얘 못 쏴요. 그래?
아, 변태 조합이네.
<laughs> 고기밥 던지다가 스플래시 던져줬어요. 아, 고마운 친구네.
멧돼지 소리. 님피!
아웃.
한 명 더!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아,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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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 잡았나요?
아, 못 잡았어요. 바위 뒤에, 바위 뒤에, 바위 뒤에.
어디 갔어요?
파란핑 바위 뒤에.
아, 저기 있구나. 그냥 뭐.
오케이, 킬했어요, 킬했어요.
<laughs>
어딨니?
왠지 위에 있을 것 같은 느낌. 엥? 없네.
집에서, 저기 택시! 택시 잡아라!
내려갑니다. Bro, what's up? What's up?
혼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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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다.
혼자요?
예.
오케이. 어이 친구, 어이 친구. 나이.
내렸나?
떨어졌을걸요? 아, 여기 있다. 나이스.
어허허허허허.
아, 너무 좋은데요?
학살단 있네? 뭐 열리는 소리, 뭐 열리는 소리.
어디 계세요?
밑에 있다!
오케이.
한 명 기절.
너가 라스트구나.
아,
마지막은 이렇게!
나이스!
Let's go!
4연승!
아, 너무 좋다.
5연승 갑시다. 어? 쳤다. 어? 욕심 나는데? 차 타고 튀거든요? 아, 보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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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요. 차 타고 갔다.
저희도 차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차 한 대 있어요? 온다. 하나 크랙?
와, 얘네 계속 쫓아왔네?
뭐야 이거?
아, 이거 못 들어오시나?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뒤로 가면 돼요.
일단은 눈치 좀 봐보죠. 화면 기절! 아, 저 일단 살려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아, 가서 마무리하세요, 그러면. 가서 마무리하세요.
오케이.
믿을게요.
뭐야?
아, 이거 생각 서로 빗나갔다.
내려오세요.
자, 떨어졌어요. 잡으셔야 돼요.
마, 니 좀 치나? 헬!
오, 일단 저 회수하세요. 일단 저 회수하세요. 아, 회복부터.
오케이.
회수하시고 그냥 천천히 살리시면 돼요.
하고 어디로 가야 되나? 핑 좀 찍어주실래요? 제가 안 보여가지고.
저기 가서 살려야 되는데 찍을 수 있으려나?
한번 가볼게요.
있을 확률 한 30%.
여기 한번 체크하고. 없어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왔다.
What's up?
옆에서 견제했다.
잠깐. 아! 아.
아, 5연승.
두 팀이 나왔어요, 여기.
까비. 고생하셨습니다. 5연승은 다음 합방 때 도전해보도록 하죠. 안녕, 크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바이바이.